이빨 꽉 깨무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마워요. 하고 싶긴 한데, 음, 연애만 하고 싶어요. 결혼은 말고. 음, 아예 비혼도 요즘 많더라. 박수 한 손으로 되니? 이것도 박수라고 해주나? 이것도 박수인가? 음, 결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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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아, 박수가 한 손으로 되냐고. 결혼을, 결혼을. 아, 비유한 거구나. <laughs> 난 그냥 물어보신 줄 알고, 응, 박수가 혼자도 되나? 아, 지금 여기 선풍기를 제가 공부하다가, 공부하다가, 아, 공부래. <laughs> 게임하다가. 죄송해요. 엄마한테 항상 거짓말하는 버릇이 나와버렸어. <laughs> 엄마가 나 게임하고 있을 때 뭐해? 이러면 어, 나 공부해. 가볼게. 아! 어, 살았다! 음. 라스트 찬스. <laughs> 에콩. 에콩. 라스트 찬스. <laughs> 뭐 본, 뭘 본 거죠? 왜? 뭘 보셨어요? <laughs> 이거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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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. <laughs> 오 분 전에 하는. 샴페인 supernova 나는 비번에 나는 생 나는 나는 나도 왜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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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왜 나나나나나라 나라라라라라. 어, 음성함수네요. 그냥 유튜브 키고 립싱크래요? 아, 왜? 왜? <laughs> 그냥 저 오, 오, 오아시스. 음, 그 쿵푸호수에 나오는 가야금 실장님. 학살의 현장에서 난 피어난다. 붉은 여명이 피어나는 꽃처럼. <laughs> 어때요? 나 진 같아요? 숨소리가 있어야 돼? 숨소리가 있어야 돼. 학살의 현장에서 <laughs> 피어난다. <laughs> 괜찮은데? 할아버지 십일 개월은 뭐야?
Vega is trying to access Oblivious files.
어?
If you can get to the nearest terminal, we will provide you with information. That's all for now.
<laughs> 근데 가는 방법이 없어. 아, 여기 가면 되나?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전 모든 속박과 굴레를 벗어던지고 <laughs> 자유를 향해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 네, 글로리 이렇게 그래야 되겠다. 그냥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이런 거 이런 거 나 오해하게 냅두는 거 귀찮으니까 그냥 글로리 이렇게 할게요. <laughs> 야, 나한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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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습하지 않던데? 음 뭐야 쟤 좀 싸가지 없나? 뭐라고? <laughs> 게임으로 배운 사회생활. 광복가 광복 파! 타! 타! 저 진짜 재밌는 드립 아는데 해도 돼? 네, 한번 해보세요. 한번 들어보자. 얼마나 재밌는 드립이시길래? 기대합니다. 기대합니다. 나 벌써 나 무릎 꿇고 대기 중. 나 무릎 꿇고 대기 중이에요. 나 지금 배꼽 빠질 준비 다 됐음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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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 지금 긴장돼. 무슨 드립일까? 얼마나 재밌길래. 진짜 재밌는 드립을 아신대요. 민트 요플레님이. 민트 요플레님이 진짜 재밌는 드립을 안돼. 과연 뭐지? 와 진짜 이분 말하고 있대요. 뭐예요? 빨리 알려주세요. 빨리 빨리 빨리. 나 지금 준비했어. 준비 중. 나 이제 조용히 있을게요. 말할 때까지. 빨리. 저 지금 뒤에 대기 중. 대기 중. 저 나 집중 중. 우리 카코 저기 뒤에 숨어있네. 왜 카코? 아이고 카코 카코 <laughs> 카코 카코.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. 나 지금 여기 라인업 보세요. 세코 헛컥 범볼까? 세코 헛컥 너무 좋아. <laughs> 세코 오늘 또 세코 봄 헛컥 재밌는 세코 헛컥 히히 세코들 이 라인업 봐. 제일 멀쩡해. 세코 헛컥 범볼까? 자기 입으로 그 조금 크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면은 진짜 많이 진짜 큰 거야. 아닌가? 그래도 약간 너무 크게 그리면은 약간 진짜 이만하게 그리면 상처받을까? <laughs> 살짝 크다 그랬으니까 이건 좀 그러려나? 너무 상처받을까? <laughs> 상처받으실 거 같아. 너무해요. 아, 절대 제가 외적인 걸 비하하려는 생각은 아니에요. 절대 제가 외적인 걸 비하하려는 건 아니에요. <laughs> 상처받는 거 걱정한다고. 아, 안, 안 받아요? 안 받아요? 그럼 제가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릴게요. 안 받으시면은 제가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릴게요. 입술은 윗꼬리가 살짝 올라간 편. 아, 이쁜 입을 가지고 계시네. 아, 이쁘다. 이쁘다. 그다음에 귀도 살짝 큰 편이래요. 귀도 살짝 큰 편? 아유, 진짜. <laughs> 귀도 살짝 커요? 그냥 크다고 해.
쿠오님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았는데 도전 안 해쳐서 무효인 것 같아요. 스머라면 다 아는 국룰인데 유감입니다.
도전! 도전! 도전, 도전, 도전! 아니라고요? 너무, 너무 슬퍼요.
이거 일반 밥숟가락이에요. 아이스크림은 쪼매난 숟가락으로 먹는 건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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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 반 밥숟가락은 누가 챙김 그럼. 웃어줘 얘들아. 껄껄. 거의 물 됐는데요. 까르르 까르르. 아하하하. 허허허. 껄껄껄껄. 하하하. 고맙다. 내 배꼽 키키키키키읒. 미안하다 이해가 늦었다.
음, 지코가 제일 좋아하는 서 그만 말해. 어저께 했잖아. 왜 그래 다운돼 있어. 했잖아요 어저께. <laughs> 어저께 했잖아요. 대체 개그를 좀 돌려쓰지 마. <laughs> 좀 아재 개그 칠 거면 새로운 걸 가져오란 말이야. <laughs> 타임 미쳤다. 나 어저께 했던 거잖아. 나 지금 육성으로 터졌다고요? 어때요? 하! 그거 왜, 왜 갑자기? 나 제로투 보니까 제로투 추고 싶어서. 나도 출 수도 있는 거잖아. 응? 나도 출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왜 난 추면 안 된대? 휴 시간 시계추 왔다 갔다 하는 똥 마려우면 화장실에 가라고요? 어떻게 반응이 이렇게 다를까? 반응이 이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? 아니야, 유니온의 보안요원이라고.
He was just a member of Union Security Detail.
하지마 시끄러.
Protecting me was his job.
날 보호하는 게 그의 일이었어.
My job is to solve a hardware issue.
그리고 내, 마, 내 일은 하드웨어를 고치는 거라고.
Dying inside here is above my pay grade.
여기서 죽는 건 내 급료에 포함되지 않았단 말이야.
I'm not a soldier.
다 왜 멈춰?
I'm just a technician.
혹시 이러다
I know. Stop! Or I'll shoot!
뭐, 멈춰! 진짜 쏜다!
No!
다 쏜다! 운전하다 킹 받아서 타자치기 한다고요? 나는 약간 이런 것만 잘 된다니까? 왠지 <laughs> 왜 그러지? 다른 건 잘 안 되는데 나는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? 그냥 되는데? 님들은 이렇게 안 돼요? 이렇게 해볼 생각을 안 한 거 아니야? 나, 나는 왜 잘 되는지 모르겠는데? 응, 악마의 재능 관절 물리보고? <laughs> 이거 이제 재능의 영역인 건가? 난 진짜 궁금하다. 웃긴가? 저게 진짜 웃긴가?
이게 여기 가운데서, 야 뭐지? 가운데서 약간 좀, 어, 약간 이런, 이런 식으로 약간 공주님 포즈로 쓰러져 있는 이제 마이라가 나오지 않을까? 그래서 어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<laughs> 아, 스포야? <laughs> 미안 미안 미안. <laughs> 개미스컨 있어. 아닌가? 맞나 본데 맞나 본데 <laughs> 맞나 본데 가운데 이제 떠올라 떠오르는 거야. 아닌가? 가운데서 이렇게 샥 하면 떠오르는 거야. 님 혼날래요? 맞네 맞네. <laughs> 뭔가 달라 보이네. 어때 보이는데요? 입 다물고 있어볼게. 도도해요? 음, 진짜 도도해 보여? <laughs> 나 도도해 보여? 두 번째 거 확실히 더 자연스럽다. 두 번째 거요? 이거요? 어, 나 바지 거꾸로 입었어요. <laughs> 바지를 거꾸로 입었다. <laughs> 대충 입다가 바지를 거꾸로 입었네. 아, 몰랐네. 지기네 왜 뭐라고요? 거꾸로 입었는데 잘했어. 배꼽이 배꼽털이 뒤로 갔네. 꼬리네 꼬리. 어때요? <laughs> 그냥 뭔가 실패한 그냥 뭔가 실패한 실패한 사람 같아. 뭔가 홍대병도 이런 정도는 아닌데. 바닥으로 내려보자. 그다음에 손을 약간 들어 올려서 어? <laughs> 나는 손을 손을 들어 들어 올리려 했는데 <laughs> 나는 들어 올리려 했는데 <laughs> 이딴 거 필요 없어. 나는 이딴 거 필요 없어. 난 이딴 거 필요 없다고. 탕탕탕 탕탕탕탕. 왜 되다 안 됐다 해. 아, 그냥 걔 어제 내 말이 다들 정신병이니까 다들 정신병 있었나봐. 팔 년생 황토만 산다. 이게 손가락이 아파요.
Almost friendly.
어, 신, 친숙하게 느껴질 정도? 데빌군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하나 더 까라고 하기만 해봐.
And then one day, everything just
어, 다 그러던 어느 날 모든 것이
stopped.
<laughs> 황도 멈춰. 아, 치우라고요? 너가 줘봐.
뭐?
너가 아 하고 줘봐.
아. <laughs> 하기도 전에, 하기도 전에, 하기도 전에 이 사람들! 이 사람들!
그럼 조용히 해.
아, 테디 드비드님 짜장 감사합니다. 핫! 내가 이러고 돈을 벌어. 어때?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돈을 버는 거야. 음. 어, 아까워, 아까워. 어, 안 돼, 안 돼, 이건, 이건 안 돼. 이거 안 돼, 이건 안 돼. 어. 됐어요, 됐어요.
어, 됐다, 됐다. 쿠오님 해준다, 쿠오님 해준다, 쿠오님 해준다.
어, 뭐야. 어, 된다, 된다, 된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뭐야! 나 왜 죽어요? 나 왜 죽어요?
뭐야, 뭐야,
저 왜 이래요? 저 죽었어요.
뭐야? 갑자기 왜 죽었어요?
저 죽었어요. 저 지금 왜 저래요?
뭐지?
생겼는데?
과다출혈인가?
끝났네.
과다출혈인가?
아, 그런가?
솔라시님이 날 죽였어. 뭔지 알아볼 수 없게 해서 자작권의 표현을 고다죠? 왜? 소리가 안 들려? 넥스트 레벨인데? 안 들리는 거야? 안 들리는 거야? 들리는 거야? 나 저번에도 이렇게 해놓고 안 들려가지고 나 피티에스디 있단 말이야. 들려요? <laughs> 정말 들려? 똥꼬 노출됐다고요? 우리 푸딩 똥꼬 보지 마세요. 응, 보지 마세요. <laughs> 푸딩 똥꼬랑 뽕알 보지 마세요. 나 그런 거 막 보여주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. 응? <laughs> 황당하다고요? 보지 마세요. 그치, 보지 말아야지. 그래 안 그래 푸딩아? 맞지? 응? 누나 말이 맞지? 아니야? 아니래요. 얘는 보여주고 싶나봐. 봐라. 얘는 보여주고 싶나봐요. 제가, 제가 하나 깨달은 게 있는데, 제가 암산을 되게 잘하더만. 암산을 되게 잘하던데 아무거나 그, 아무거나 암산할 만한 거 아무거나 대주세요. 그 수식 아무거나 진짜 큰 것도 상관없어. 일 더하기 일이요? 일 더하기 일? 좀 어려운 거. 좀 어려운 거. 음. 삼십이 곱하기 이십육. 구, 구천팔백칠십육 곱하기 오천사백삼십이? 정답은?
귀요미 끼끼 귀요미 끼끼 귀요미 일 더하기 사도 귀요미.
<laughs>
오.
이거 준비해서 어때요? <laughs>